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초 현재 국제 금 현물 가격은 온스당 약 사천이백 달러 선으로 불과 이 년 사이 팔십삼 점 구십 퍼센트 가까이 뛰었고 이천이십오 년 한 해만 놓고 봐도 육십 퍼센트 안팎 급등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비정상적인 랠리는 갑자기 하늘에서 떨어진 결과가 아니라 이천팔 년 글로벌 금융위기와 이천이십 년 코로나십구 이후 전 세계가 제로금리 무제한 양적 완화에 중독되면서 기초 체력이 약해진 데서 출발합니다. 여기에 이천이십이 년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이후 서방이 러시아 중앙은행의 외환 보유액 약 이천팔백억, 삼백억 달러를 사실상 동결하면서 미국 국채와 달러 자산도 언제든지 묶일 수 있다는 공포가 신흥국 중앙은행들 사이에 퍼졌습니다. 그 결과 이천이십이 년과 이천이십삼 년에 각각 천천팔십이 톤, 천삼십칠 톤이라는 사상 최고 수준의 금을 사들였고 이천이십사 년에도 천사십오 톤을 추가 매입하며 삼 년 연속 천 톤 이상을 쓸어 담았습니다. 즉, 언제 동결될지 모르는 달러 채권 대신 국경 너머에서 누구도 손댈 수 없는 실물, 준비 자산으로 금을 재평가한 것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들어서는 지정학 리스크와 미중 갈등, 관세 전쟁, 연준의 금리 인하 기대가 겹치면서 금 이티에프와 선물 시장으로 글로벌 유동성이 밀려 들어왔고 금광주까지 팔십 퍼센트 이상 상승하며 랠리를 증폭시켰습니다. 정리하면 지금 금값 폭등의 핵심 축은 무제한 돈풀기의 후유증, 러시아 제재가 보여준 달러 리스크, 삼 년 연속 천 톤 이상을 매입한 중앙은행의 구조적 수요, 연준 피벗 기대와 위험자산 조정 국면에서의 최후 피난처 선호, 이 네 가지가 맞물린 결과라고 보셔야 합니다. 최근 금값을 끌어올린 일 번 주연은 각국 중앙은행입니다. 세계금협회에 따르면 전 세계 중앙은행들은 이천이십이 년에 천팔백이 톤, 이천이십삼 년에 천삼십칠 톤의 금을 순매수해 사상 최대 수준을 기록했고 이천이십사 년에도 천 톤 안팎을 추가로 사들이며 삼 년 연속 톤 단위의 대규모 매입을 이어갔습니다. 이는 달러 자산 동결 리스크를 체감한 이후 준비 자산을 미국 국채에서 금으로 구조적으로 갈아타고 있다는 의미입니다. 여기에 민간 자금, 특히 이티에프 자금이 뒤늦게 합류하면서 가격 레벨이 한 단계 위로 점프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하반기 이후 금 이티에프들은 수개월 연속 순유입을 기록했고 이천이십오 년 들어서는 미국과 유럽 상장금 이티에프를 중심으로 다시 자금이 강하게 유입되면서 온스당 사천 달러 선을 돌파하는 데 결정적 역할을 했습니다.
동시에 일부 신흥국의 개인 투자자들은 케이알엑스 금시장, 상장 지수펀드, 심지어 해외 선물 계좌를 통해 레버리지를 활용한 투기 수요까지 더해졌고, 이 과정에서 금 현물과 금광주 주가는 이천이십사, 이천이십오 년 사이에 칠십삼, 백 퍼센트 이상 동반 급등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물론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십이월에는 단기 과열과 미 연준의 매파적 발언, 비트코인 조정 등으로 금값이 고점 대비 팔, 일, 십 퍼센트가량 되돌림을 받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중앙은행의 구조적 매입과 이티에프의 꾸준한 순유입이 유지되는 한 하방은 점점 두꺼워지고 있다는 점이 중요합니다. 한마디로 지금의 금시장은 과거처럼 단순한 인플레이션 헤지 시장이 아니라 중앙은행과 기관, 이티에프가 함께 움직이는 준통화 자산 시장으로 성격이 바뀌어가고 있다고 보셔야 합니다. 한국 투자자들이 금을 살 때 가장 먼저 부딪히는 현실적인 문제는 수수료와 세금입니다. 우리가 금방이나 금은방에서 골드바를 사면 매수 매도 스프레드에 공인비 수수료가 붙기 때문에 통상 이, 칠 퍼센트 정도의 비용이 들어갑니다. 예를 들어 일 킬로그램 골드바를 살 때 국제 시세와 비교하면 처음부터 몇백만 원 정도를 비싸게 사는 셈이고, 나중에 되팔 때도 또다시 공인비 수수료를 감안해야 하기 때문에 금값이 십일 일, 오 퍼센트 이상은 올라야 겨우 본전을 찾는 구조가 됩니다. 반면 한국거래소 금시장에서 사는 금현물은 금융투자상품으로 취급돼 부가가치세가 면제되고 스프레드가 좁고 거래 비용도 상대적으로 낮기 때문에 동일한 금을 사더라도 실물 골드바보다 훨씬 효율적으로 접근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 상장지수 펀드까지 더해지면 선택지는 더 넓어집니다. 국내에 상장된 금 이티에프들은 원화 기준으로 국제 금 가격을 추종하며 증권 계좌만 있으면 주식처럼 소액 분할 매수가 가능하고 환금성도 매우 높습니다. 다만 이티에프는 구조에 따라 실제 금을 백 퍼센트 보유하는 물리적 이티에프인지 선물 스왑 등을 이용하는 파생형 이티에프인지에 따라 추종 오차와 비용 구조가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장기 투자라면 가급적 실물, 보유형 이티에프를 선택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정리하면 단순히 금은방에서 금 사서 금고에 넣어두면 안전하다 는 식의 발상보다는 수수료, 세금, 스프레드, 환금성까지 고려해 케이알엑스 금시장과 금 이티에프를 중심으로 포지션을 잡되 정말 비상시에 사용할 소량의 실물금만 별도로 보유하는 이중 구조가 이천이십오 년 현재 한국 투자자에게 가장 합리적인 금 투자 전략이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장기 관점에서 금을 볼 때 가장 먼저 짚어야 할 것은 수익보다 변동성이 훨씬 크다는 점입니다.
천구백칠십일 년 닉슨 쇼크 직후 온스당 삼십오 달러 남짓하던 금 가격은 천구백칠십 년대 인플레이션과 일 점 이 차 오일 쇼크를 거치며 천구백팔십 년 초 팔백오십 달러까지 치솟았지만 이후 인플레이션이 안정되고 금리 체제가 바뀌면서 이천일 년에는 미복 칠십 달러 안팎까지 밀리며 정점 대비 칠십 퍼센트 가까이 빠졌습니다. 만약 천구백팔십 년 고점 부근에서 금은 무조건 오른다는 믿음으로 매수했다면 이십 년 넘는 기간 동안 사실상 손실 구간을 견뎌야 했다는 뜻입니다. 오십 년짜리 장기 차트를 보면 금은 온스당 백 달러 초반에서 사천 달러대까지 올라온 장기 우상향 자산이 맞지만 그 과정에서 십 년 이상 박스권 역추세 구간이 반복되며 투자자 마음을 시험해왔습니다. 실질 기준으로 보면 지난 한 세기 동안 금의 장기 수익률은 미국 주식과 비슷하거나 다소 낮은 수준이고 배당이자도 없기 때문에 복리로 불어나는 성장 자산이라기보다는 구매력을 지켜주는 가치 저장 수단에 가깝습니다. 그래서 금은 일 년 안팎의 중기 트레이딩이나 경기 금리 사이클에 따라 포지션을 조절하는 자산으로는 의미가 있지만 십, 이십 년을 보고 공격적으로 비중을 몰아넣는 장기 투자 대상이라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특히 중앙은행 매입이 둔화되거나 실질금리가 큰 폭으로 올라가는 국면에서는 이천 년대 초처럼 길고 지루한 조정이 다시 찾아올 수 있다는 점을 감안해야 합니다. 결론적으로 금은 장기적으로 망하지 않는 자산이지만 가장 많이 벌어주는 자산은 아니며 포트폴리오의 오 점 이오 퍼센트 정도를 인플레이션 통화 시스템 리스크를 헤지하는 용도로 배분하는 것이 현실적인 활용법이라고 보는 편이 안전합니다. 우리가 금을 이야기할 때 꼭 구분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얼마나 벌 수 있느냐의 관점과 끝까지 나를 지켜줄 수 있느냐의 관점입니다. 장기 수익률만 놓고 보면 금은 주식처럼 폭발적인 복리 성장 자산이 아닙니다. 배당도 없고 이자도 없기 때문에 물가를 따라가는 가치, 저장 수단에 가깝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전 세계 중앙은행과 부유층, 오래된 가문들이 금을 포기하지 않는 이유는 아주 단순합니다. 시스템이 멈췄을 때 끝까지 기능하는 자산이기 때문입니다. 은행 영업이 중단되고 증권사 시스템이 다운되고 송금카드 결제가 멈추고 자본 통제가 걸려 해외 송금이 막히는 극단적 상황을 가정해 보십시오. 그때 주식, 채권, 펀드, 부동산은 팔고 싶어도 팔 수 없는 자산이 됩니다. 반면 현금과 손에 쥐고 나갈 수 있는 소형 골드바 금화는 여전히 생필품과 교환이 가능하고 국경을 넘어갈 때도 가장 보편적으로 인정받는 가치 저장 수단입니다.
그래서 과거 외환위기, 금융위기 때마다 금이 공식, 비공식 시장에서 프리미엄을 형성하며 거래된 것이고, 한국에서도 위기 때마다 금반지, 돌반지라도 모아둬라는 말이 전해 내려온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비트코인이나 각종 코인과의 차이입니다. 가상자산이 제도권으로 편입되면서 투자 수단으로서의 위상은 높아졌지만 전력 네트워크 긴 거래소가 모두 멈춘 상황에서 실제 생존 수단으로 쓸 수 있는지는 여전히 물음표입니다. 반대로 금은 수천 년 동안 전쟁, 디폴트, 통화개혁, 하이퍼인플레이션을 모두 통과해 살아남은 검증된 실물 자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금을 포트폴리오에 담을 때는 한 방에 대박을 노리는 투기 자산으로 보기보다 현금과 함께 전체 자산의 오 지손 일 오 퍼센트 정도를 최후의 피난처, 즉 시스템 리스크와 통화 붕괴에 대비하는 보험료라고 생각하고 천천히 그리고 꾸준히 쌓아가는 접근이 이천이십오 년 현재 한국 투자자에게 가장 현실적인 전략입니다. 한국에서 금은 단순한 투자 상품을 넘어 세대를 잇는 생존 자산으로 기능해 왔습니다. 아이가 태어나면 친척들이 건네는 돌반지, 결혼 때 준비하는 예물 세트, 시어머니 친정 어머니가 몰래 넣어주는 금팔찌와 골드바까지 많은 가정에서 금은 현금보다 먼저 챙기는 비상자산이었습니다. 천구백구십칠, 구십팔 년 외환위기 당시 전국적으로 벌어진 아이엠에프 금 모으기 운동에서 국민들이 자발적으로 약 이백이십칠 톤의 금을 내놓아 외화를 마련했던 경험은 한국 사회에 위기 때 마지막으로 의지할 수 있는 건 금이라는 집단 기억을 남겼습니다. 이 기억 때문에 지금도 사십삼 잔소 사신 대 부모 세대는 자녀에게 주식 계좌보다 먼저 금반지나 골드바를 쥐어주며 혹시 모를 일 있을 때 이거부터 팔아라 라고 말하곤 합니다. 중요한 점은 이때 금의 가치는 단기 시세 차익이 아니라 실직, 질병, 이세, 이혼, 사업 실패 등 삶의 큰 변수 앞에서 최소한의 선택지를 보장해주는 생존 옵션이라는 데 있습니다. 최근에는 케이알엑스 금시장과 금 이티에프 덕분에 실물 대신 계좌로 금을 보유하는 비중이 늘었지만 여전히 많은 가정이 작은 골드바나 반지 형태의 실물금을 일정 부분 유지하려고 합니다. 전쟁, 환율 폭등, 자본 통제 같은 극단적 리스크를 구체적으로 상상하지 않더라도 통장에 찍힌 숫자와 달리 손에 쥘 수 있는 금은 심리적인 안정감을 주기 때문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현재 금값이 단기적으로 과열 구간에 있다는 경고가 나오는 와중에도 한국 가계가 일정 부분 실물금을 고집하는 이유는 바로 이 문화적 재무 전략이 아직 유효하다고 보기 때문이며, 투자자의 입장에서도 포트폴리오 설계 시 이러한 정서와 가족 단위의 리스크 관리 방식을 함께 고려하는 것이 현실적인 접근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초 현재 원달러 환율은 일 달러당 약 사천칠십 원대에서 오르내리며 연중 고점 하셔짠 사천팔십 원 안팎에 근접한 약세 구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실질 실효 환율로 보면 원화 가치는 십육 년 내 최저 수준까지 떨어졌다는 평가도 나오죠. 이런 환경에서 많은 분들이 지금이라도 달러를 더 사야 하나, 아니면 비쌀 때 정리해야 하나를 고민하지만 환율을 단기적으로 맞추려는 시도는 대부분 실패할 수밖에 없습니다. 한국 가계의 자산 구조를 보면 부동산 예금, 연금, 월급까지 거의 전부가 원화로 표시돼 있습니다. 즉 이미 삶 전체가 원화에 몰빵돼 있기 때문에 달러 자산을 보유하는 기본 목적은 환차익이 아니라 통화 분산, 즉 원화 리스크를 줄이는 데 있습니다. 따라서 전략은 단순해야 합니다. 첫째, 내 전체 금융기관 부동산 자산 중에서 달러 표시 자산을 몇 퍼센트까지 가져갈지 원칙을 정합니다. 예를 들어 십 점 이십 퍼센트 수준을 목표 비중으로 삼고 환율이 천삼백 원이든 천오백 원이든 일정한 간격으로 나눠서 분할 매수 유지하는 방식입니다. 둘째, 달러는 현금, 머니 마켓 펀드, 달러 표시 채권형 이티에프 등 현금성 안전자산 위주로 두고 위기 시 원달러가 천팔백 원, 이천 원 같은 극단 구간에 근접하면 그때 일부를 원화로 다시 환전해 사용하는 비상용 탄약고로 보는 것이 좋습니다. 한국 경제는 미국 찬 중국 통화 정책의 충격을 크게 받는 개방 경제이기 때문에 이런 구조적 환율 변동성에 대비한 통화 분산은 필수적인 생존 전략입니다. 비트코인은 어떨까요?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기준 비트코인 가격은 개당 팔만 팔천 달러 안팎까지 올라오며 사상 최고가 영역에서 크게 흔들리고 있습니다. 현물 선물 이티에프 출시로 제도권 편입은 진행되고 있지만 변동성과 규제 리스크, 기술적 불확실성을 감안하면 여전히 실험적인 위험자산에 가깝습니다. 따라서 비트코인은 금이나 달러를 대체하는 안전자산이 아니라 여유 자금 중 극히 일부에 한해 장기 성장 옵션으로 가져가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정리하면 포트폴리오의 중심은 여전히 생산적 자산에 두되 시스템 리스크 헤지용으로 금 오 일 일오 퍼센트, 통화 분산용으로 달러 자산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내에서 관리하고 비트코인은 감당 가능한 수준에서만 소액 편입하는 것이 이천이십오 년 현재 한국 투자자가 취할 수 있는 현실적인 큰 그림입니다.